네, 안녕하세요. 동동형입니다. 오늘 주식시장 너무너무 안 좋았죠. 그도 그럴 것이 대만 지수가 폭락이 나오면서 어, 장중에 이제 그런 것들 보이더라고요. 그러면서 이제 어, 아시아 증시 전반적으로 지수가 다 안 좋게 나왔습니다. 한국 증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코스닥을 먼저 보겠습니다. 자, 코스닥도 보시면 이런 그 추세 따라서 이쁘게 잘 올라가던 그 모양들은 있었거든요. 근데 딱 보면은 이제 그런 느낌이 들어요. 이제 그, 이때는 굉장히 좀 힘차게 움직이고 또 힘차게 움직이는데 약해요, 지금. 이 반등의 어떤 느낌들이 굉장히 약합니다. 저는 대략 한번 이 정도까지 이렇게 반등 나오면서 이런 느낌을 갈 줄 알았는데, 자, 오르다가 말았어요. 네, 다시 밑으로 또 눌렀는데 여기서 이제 변곡점이죠. 이런 그 백이십 선을 잘 지지해서 갈 것인가, 이 추세를 깨고 밑으로 내려갈 것인가, 이거를 한번 우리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좀 운이 안 좋다면은 이런 모양이 될 수 있어요. 자, 어깨, 그 다음에 머리, 그 다음에 다시 어깨, 이렇게 해서 이제 좀 위험하게 돌아갈 수도 있다라는 거니까 무조건 바-, 장밋빛만 우리가 생각할 그건 아니죠. 항상, 어, 내 계좌는 경제티비에서 그냥 앞으로 잘 될 거다, 지수가 좋아질 거다, 이것만 믿고 들고 있다가는 박살납니다. 네, 내 계좌는 내가 지켜야 됩니다. 우리 그동안 많이 느꼈잖아요. 저는, 어, 이때 매매를 많이 했었어요. 이때 하락의 추세 때. 이때 얼마나 우리 힘들었습니까? 이 매매 하신 분들 다 아시죠? 기억나시죠? 네, 좀, 좀 오르다가 폭락해버리고, 좀 오르다가 폭락해버리고, 장기 투자하고 계신 분들이 얼마나 힘들었습니까? 이 가파르게 많이 올랐어요, 이미. 그리고 하나, 둘, 큰 세 개의 파동이 이미 나왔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눌렀다 가도 사실 이상하다 말을 할 수 없는 거거든요. 뭐 늘 고점이었습니다. 그래서 조심하고 매매하자라는 겁니다. 자, 코스닥 봤으니까 코스피도 봐야 되겠죠. 좀 지저분하긴 합니다만 코스피는 그나마 좀 낫긴 해요. 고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돌파하다가 다시 또 눌려지고, 어, 지금 그런 상황입니다. 다행히 저점이 이제 올라간다 뭐 이런 식으로 봐도 되긴 한데, 자, 멀리서 봤을 때 과연 이제 이, 이 지켜주는, 지켜줄 수 있는가, 이제 이것도 한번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좀 반, 옆으로 좀 횡보하면서 결국 이 자리를 돌파해 주는 게 이제 가장 이제 좋은 모양이죠. 이런 삼각수렴 저점을 높이는. 그래서 요거를 한번 기대를 해 보는데, 근데 이 하락은 불가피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해봐요. 항상 조심을 해야 되는, 아, 구간이다, 이제 이렇게 한번 봅니다. 시장이 너무 안 좋으니까 이제 테마성으로 단발성으로 움직이죠. 오늘 같은 경우에 두나무 관련주라든지 사료주, 뭐 이런 석유 관련주들 이렇게 움직였는데, 자, 석유 관련주들 한번 볼게요. 흥구석유.
자, 흥구석유 제가 이제 그 이야기 했어요. 어, 변함없습니다. 이 하락의 추세, 이 상단을 맞고 떨어지다가, 아, 이제는 상단을 올리고 하단을 올리는 이, 이 평행되는 이 수-, 여기 이제 이걸 뭐라 그러죠? 자, 이렇게 계속 그리면서 올라가죠. 네, 일 파, 이 파, 삼 파. 근데 여기 꼭지에서 잡지 말자는 거죠. 이 위에 상단에서. 자, 여기도 돌파했는데 지금 현재 이렇게 만약에 이렇게 좀 눌리면서 이렇게 횡보가 좀 나오면은 매매해 볼만해요. 지금 급등 나오고 난 뒤에 하나, 두 개의 캔들 가지고는 정확한 어떤 그 자리를 잡기는 힘듭니다. 게다가 윗꼬리까지 주고 이렇게 떨어졌어요, 오늘. 흥구는 역시 다른 그 정유주보다는 확실히 약합니다. 윗꼬리 강하게 주고 계속 떨어지고 있죠. 어제에 의해서 계속 이제 제가 그 유가 정유주를 계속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그런 이유가 있죠. 자, 중앙에너비스도 오늘 이제 이런 박스를 그리면 돌바닥을 그려서 상한가, 그리고 하나의 캔들, 그리고 얘가 옆으로 좀 기어내는가 했는데 아무래도 오늘 좀 강했거든요. 자, 오 분봉 한번 보니까 역시 강했습니다. 오늘 제가 그 영상을 또다시 이제 제가 오늘 매매한 복귀 어디서 타이밍에서 사고 팔았느냐 이거를 이제 또 영상 하나 짧게 만들 거예요. 근데 보시면 여기 치고 오늘 장 어느 중간 점심때쯤 되니까 이걸 치더라고요. 네, 저도 여기 매매했어요. 그래서 슈팅 나오고 난 뒤에 브이알 걸리고 난 뒤에 슈팅 나오는데 이 자리에서 다 팔아가지고 뭐 칠 퍼센트인가 팔 퍼센트인가 수익을 냈습니다. 근데 한 번 더 뛰더라고요. 요거 먹겠다고 좀 파다가 또 훅 꺼진 어떤 그런 상황이 생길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시장에서는 욕심 부리지 말자라는 게 저의 개인적인 그 건강한 매매를 위해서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그리고 어, 극동유화, 아까 봤, 극동유화 봤나요? 아, 안 봤네요. 자, 극동유화 보통 이런 차트의 모양은 그, 이 주가 흐름이 되게 비슷해요. 움직임이. 자, 급등하고 난 뒤에 살짝 원바닥, 그리고 투 바닥이 어디 되든 간에 자, 이렇게 만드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뭐 한번 이렇게 슈팅 한번 팍 나왔다가 다시 이렇게 떨어지고 뭐 이런 경우가 있습니다. 여기서 마무리되는 경우도 있고 혹은 슈팅 주고 다시 이렇게 들어가는 경우도 있어요. 오늘처럼 이런 느낌으로. 근데 얘는 크게 오르지 못했어요. 네, 강하지 못했습니다. 이렇게 돌바닥 만들어서 올리는 자리. 그러면 분봉 봤을 때 나는 어디서 매매하면 좋을까? 자, 이 자리가 있죠. 네, 한번 고점 만들고 다시 눌러서 이 자리에서 올려내는 자리. 조금 더 횡보했다면 우리가 매매하기에는 조금 더 수월하지 않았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분봉으로 딱 맞아 떨어지는 것도 있고 그렇지 못한 종목도 있어요. 자, 대략 이 자리가 굉장히 많이 두드렸던 자리입니다. 그래서 이 자리를 돌파할 때 샀다가 다시 또 물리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이건 물렸다고 생각하기보다 돌파가 나오면 이제 새로운 파동이 만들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한번 저는 보는 경우, 경우가 많아요. 자, 여기가 돌파가 나왔습니다. 그러면 다시 이게 눌리긴 했지만 대략 이제 또 이런 박스로, 예, 이런 박스로 또 그려가면서 또 다시 이렇게 올려내는 전고점까지 터치하러 올라가는 이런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무조건 여기서 몰빵하는 게 아니라 뭐 상황을 봐가지고 분할로 접근을 하는 것도 음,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뭐 이런 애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어, 또 좋았던 종목들 중에 어, 포스코 관련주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아르헨티나의 그 지방 정부들과 염호 개발에 협의해가지고 리튬 사업 본격 추진된다 해가지고 이전에 한번 급등이 나왔는데 한동안 잠잠하다가 다시 한번 또 올랐습니다. 자, 포스코는 사실 좀 힘이 없었는데 포스코엠텍 같은 경우에는 좀 오늘 강한 그 시세가 나왔습니다. 일봉 한번 볼게요. 네. 자, 이제 변곡점의 자리죠. 자, 여기 이제 치고 있습니다. 자, 꼭지 만들고 난 뒤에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상한가를 만들고 있습니다. 근데 많은 분들이 이제 상한가를 치고 난 뒤에 따라잡으려고 하는데 그거는 좀 무리죠. 그 저라면은 이제 이 자리를 잘 활용할 것 같아요. 이런 자리를 충분히 여기 이제 비어있는 자리는 한번 매매해 볼 만 하거든요. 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십오 분봉을 본다면은 십오 분봉 본다면 쭉 급등하고 난 뒤에 쭉 떨어지다가 쭉 떨어지다가 한번 이런 박스를 그리죠. 네. 요걸 조금 더 크게 한번 볼게요. 자, 이런 박스를 그리고 십오 분봉입니다. 이렇게 이해를 돕기 위해서 보는 겁니다. 자, 밑으로 깨졌죠. 밑으로 깨졌다가 다시 올릴 때 이 두드리는 어떤 모양들이 보이죠. 저는 이거 공구리라고 그러거든요. 이 두드림들. 그리고 사실 밑에서도 이런 느낌은 볼 수가 있어요. 그죠? 네. 자, 어찌됐든 자, 저점이 멈춰지고 자, 이게 돌파하는 자리, 이 자리가 어, 뭐 매수의 포인트입니다. 이런 자리들은. 그러면은 여기서 돌파해서 슈팅 나오면 십이 퍼센트, 십삼 퍼센트 수익이 날 수 있는 구간이죠. 네, 그런 구간이고 횡보가 많이 될수록 우리가 매수할 수 있는 포인트는 훨씬 더 잡기 쉽다라는 겁니다. 뭐 전고를 돌파하는 자리, 계속 여기를 막 두드리죠. 두드리고 난 뒤에 딱 돌파하는 자리. 네, 거래가 실리면서 네, 거래가 한번 탁 튀면서 실리는 자리들이 있습니다. 네, 이런 자리들은 한번 매매해볼 만한 자리입니다. 포스코엠텍 오늘 좋았고, 자, 상한가 나왔으니까 따라잡는 건 무리죠. 다시 한번 더 기다려야 됩니다. 상한가 치고 보세요. 상한가 치고 또 그 다음 상한가가 나오긴 했지만 상한가 치고 다시 훅 눌릴 수도 있고 요즘 좀 안 좋아요. 다시 이렇게 이 안쪽으로 음봉으로 이렇게 마무리되는 경우도 있어요. 그 시간을 좀 조심스럽게 우리가 봐야 될 것 같아요. 시간 다음날 이게 이어서 갭으로 올리지 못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자, 저는 웰크론한텍을 전 매매를 했습니다. 뭐 일 등주가 아무래도 이제 포스코 엠텍이라든지 뭐 코스, 코, 저기 뭐야 포스코 아이씨티도 좀 막 움직였잖아요. 근데 포스코, 아니 그 웰크론한텍을 제가 이제 잡은 이유는 이제 이런 느낌이에요. 자, 자, 여러 번 두드리는 모양이 보이죠. 여러분 오늘도 두드리다가 떨어졌습니다. 근데 자, 여기 갭으로 치고 내려온 거 말고 이, 이 고점, 네, 이 고점, 그리고 자, 여기 지지가 되고 저항이 되고 그리고 하는데 여기서 한번 고점, 원바닥, 그리고 투바닥을 만드는 자리인데 굉장히 작게 만들었어요. 네. 그리고 이 안에서도 보시면은 자, 이런 느낌이죠. 그래서 원바닥, 투바닥, 쓰리바닥, 포바닥 해서 올려내면 여기서 수익을 낼 수 있는 자리. 자, 여기서 제가 어떤 매매를 했냐, 이것도 분봉을 한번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고점 한번 크게 만들었어요. 이거 투봉이던데 아닌가요? 아, 원봉이구나. 땅 종목에 헷갈렸습니다. 한번 강하게 슈팅하고 난 뒤에 쭉 떨어집니다. 고점을 연결한 선이 계속해서 떨어지다가 더 이상 이 추세선을, 어, 따라가지 않고 이제 올려내죠. 올려냈는데 얘는 너무너무 너무너무너무 눈에 띄게 딱 이렇게 공구리를 치죠. 네, 이거 매매를 안 할 수가 없죠. <laughs> 네, 딱 보는 순간 이제 매매를 할 수 있는 그런 자리입니다. 슈팅 나오고 난 뒤에 눌린 자리 여기서도 한번 매매할 수도 있고요. 혹은 좀 기다렸다가 계속 이렇게 칠 때 그 돌파할 때, 이 지금 오 분봉이거든요. 이거 만약에 삼 분봉이나 일 분봉이면 더 디테일하게 볼 수 있는 거죠. 네. 그게 어렵다고요? 네. 뭐, 어, 단기 매매를 안 하신 분들 분명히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근데 뭐 중장기, 아, 단기 매매를 많이 하시는 분들은 매매를 해보면 대략 이제 삼 분봉도 보고 오 분봉도 보고 일 분, 일 봉, 일 봉의 지금 현재 상태도 보고 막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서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거죠. 자, 일봉이, 그 일, 일 분봉입니다. 일 분봉에서 둘, 셋 두드리고 돌파하고 이 자리, 네, 여기서 쉬고 있는 자리 돌파하고 난데 십, 십오, 이십, 아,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 분 정도 꾸준히 좀 쉬어가는 흐름이 나오죠. 그래서 이런 자리에서 매매를 했다면은 한번 슈팅 한번 나올 때 육 퍼센트니까 한 삼에서 사 퍼센트는 어, 충분히 수익이 낼 수 있는 구간입니다. 근데 더 좀 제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자리를 매매를 할 수 있죠. 이 자리를 매매하죠. 네. 자, 그렇게 한번 이런 그 느낌을 보고 또 시간외로 지금 좀 빠졌습니다. 근데 만약에, 만약에 또 이 친구가 또 뭐 나는 여기를 중요한 사천사백을 중요한 자리를 두고 다시 뚫, 뚫고 올라가면 전고점까지 뭐 이런 식으로 저점을 높여가는 거죠. 일봉을 봤을 때는 네. 다시 뭐 이렇게 눌러질 수도 있어요. 뭐 이런 식으로. 네.
주가 흐름들은 그런 식으로 흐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시간외로 지금 마이너스 일 점 구육 퍼센트 빠졌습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자, 그러면 그 지금 아무래도 시간이 좀 그 뭐죠? 지수가 안 좋더라도 그래도 꾸준히 이렇게 그 뭐죠? 이런 그 수급이 괜찮게 계속 몰려 들어오고 있는 종목 몇 가지만 한번 보도록 할게요. 항공주들이 괜찮아요. 진에어 봅니다. 자, 진에어는 전고점을 다시 한번 치고 올라가는데 보시면은 기관의 수급이 굉장히 쭉쭉 쭉쭉 들어오죠. 그래서 아, 이거 기관의 수급으로 돌파가 나오면 좀 한동안 가겠구나. 혹은 뭐 내일자 눌리더라도 뭐 이렇게 좀 방향을 틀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지수를, 어, 주가를 지금 움직이고 있습니다. 기관이. 그리고 진에어 말고 또 볼만한 게 제주항공 똑같습니다. 차트가 비슷해요. 근데 제주항공은 조금 더 저한테 신뢰를 줍니다. 왜냐하면 자, 고점에 떨어져서 여기 이만 오천칠백오십 원을 한 번, 두 번, 지금 현재 세 번을 두드리로 거의 뭐 윗꼬리 살짝 터치했어요. 근데 주가는 계속해서 쉴 새 없이 움직이는데 과-, 상관없이 기관은 계속 사고 있죠. 기관의 수급들은 장난 없이 계속 들어오고 있고 개인은 팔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시그널이고요. 올라타면은 여기는 이제 뻥 뚫려 있다라는 거, 그것도 한번 우리가 슈팅을 한번 기대해 볼 만한 자리입니다. 모두투어도 지금 여행주들이 지금 상당히 좋습니다. 자, 저점 이렇게 고점을 연결한 선 쭉 연결해 보니까 저항을 맞고 계속해서 떨어지는 자리였다가 자, 한번 치고 다시 돌파가 나오죠. 돌파가 나오면서 또 특정한 가격대도 올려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매물대가 될 만한 자리도 잘 올려내고 지지밟고 지금 여기를 막 두드리고 있죠. 대략 이만 오천 원인데 이만 오천 원 거의 언저리 다 왔습니다. 다 왔는데 보시면은 개인의 수급들이 빠지면서 기관과 외인, 특히 이제 기관의 수급이 계속 들어오면서 이 주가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돌파하면 위로는 열려 있습니다. 긴 가격과 기간의 조정이었죠. 그래서 올라갈 가능성이 지금으로서는 굉장히 유리한 자리다. 다만 이제 지수가 눌리면 또 눌릴 수도 있어요. 근데 희한한 거는 지금 오늘 이게 대부분 이게 플러스예요. 하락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지수가 그렇게 무너지는데도 얘는 굳건하게 계속해서 기관은 사고 있다라는, 더 많이 샀어요. 네, 그래서 이런 그 수급주는 우리가 한번 관심을 두고 한번 봐야 되겠다. 그리고 그 인플레이션이 계속되면서 금리 인상에 대한 압박이 있죠. 그러면은 보험주, 지금 그 아, 어, 아메리카 뱅크요. 그게 지금 신고가를 치고 계속 날아가고 있어요. 지금 미국에서.
그러면은 보험주, 은행주는 금리 인상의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 기관의 수급, 기관의 수급은 물론이거니와 아, 외인의 수급도 같이 좀 동반되면서 개인은 팔면서 지금 중요한 자리를 이제 돌파가 나왔습니다. 이게 상승이 이제 시, 시작이 될 수 있는 트리거가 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위로는 많이 열려 있으니까 한동안 좀 올라가지 않을까. 여기 지지를 해줬던 이런 자리가 뭐 일 차적으로 한번 강하게 한번 저항을 맞을 만한 자리죠. 네, 그렇다고 여기까지 들고 가세요는 아닙니다. 네, 지금은 좋아요. 그렇지만 이건 시, 실시간으로 볼 수 없죠. 수급은. 수급은 반드시 이제 후행성이니까 장이 지나가 봐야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반드시 조심해서 우리가 수급을 보면서 매매를 하는 거고요. 어차피 대형입니다. 그리고 자동차 관련 중에는 이제 에스엘이라는 종목이 외인과 기관의 수급 동반해서 매우 매우 좋은 자리를 만들고 있습니다. 자, 이전에 이제 모양을 봤을 때는 자, 여기가 이제 특정한 고점, 여기도 특정한 고점이었는데 이 자리를 다 깨고 지금 올려내서 자, 이전에 이 고점을 지금 치고 지금 돌파가 나와서요. 지금 역사적인 신고가를 또 한번 터치를 했습니다. 결국 이 박스죠. 이런 박스를 치고 있는데 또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몰려 들어오고 개인은 팔고 있죠. 그래서 이 초록색의 기관의 수급, 외국인의 수급, 그 다음에 개인의 수급이 확 다 팔면서 얘는 다른 뭐 자동차 관련주 그리고 자율주행 관련주하고 전혀 상관없이 얘는 더 가겠다라는 의지를 지금 현재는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이전에 그 고점에 변곡점이기 때문에 저항을 맞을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렇지만 여기를 넘어서면 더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자리는 만들어줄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여집니다. 요즘 음식료 관련 중에 괜찮은 종목 중에 이제 대상이 있습니다. 웬만한 종목들 풀무원이고 뭐고 어제 제가 이야기에 다 날라갔어요. 근데 대상도 지금 역사적인 이런 고점들 훅 떨어지다가 훅 떨어지다가 아이고 훅 떨어지다가 계속 옆으로 횡보하고 있는 특정한 자리를 계속 치고 있죠. 여기는 뻥 뚫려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를 여러 번 지금 치고 있는데 개인과, 아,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굉장히 몰리고 있다라는 거고, 개인의 수급 훅 빠지면서 외인과 기관의 수급이 지금 이 상, 이 주가를 견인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를 올려내면 위로 많이 열려 있다라는 거. 이 수급주는 우리가 좀 눈여겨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음, 삼성 엔지니어링이 있죠. 삼성 엔지니어링을 멀리, 보-, 멀리 보면 만 구천사백 원을 여러 번 두드리는데 이번에 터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 변곡점인데 오늘 외인과 기관이 좀 안타깝게 팔았어요. 네, 팔았습니다만 지금 외인과 기관의 수급과 개인의 수급이 서로 상반되면서 계속 상단을 치려는 어떤 의지가 있어요. 근데 운이 나쁘면 이게 지금 급등이 좀 단기적으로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좀 쉬었다 갈 수가 있어요.
네, 그렇지만 이 두드림과 그리고 돌파하려는 어, 어떤 의지, 이런 것들은 지금 현재 다분히 남아있고, 여기는 지금 돌파한다면은 굉장히 넓게 열려 있다라는 거, 요거 하나 좀 우리가 관심을 가져봐야 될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는 별론데요. 삼성화재 뭐 이런 종목도 좋아요. 아까도 이제 그 한화생명 이야기했지만 이 종목도 이제 그 보험주죠. 근데 보험주인데 드디어 원, 투, 쓰리 천장을 돌파를 하는데 누구의 도움을 얻었냐면 개인은 팔고 외인의 수급으로 이거를 뚫어냈습니다. 뻥 뚫려 있다라고 저는 보여지고, 어, 일 차적으로 이렇게 꼭지 들어온 자리, 지지와 저항이 많이 되었던 자리가 이십오만 원이니까 이거 참고하고 우리가 매매하는데 도움을 받았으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 고점스러운 자리는 삼십이, 삼십만 이천오백 원입니다. 자, 좋은 수급들이지만 시장이 눌리면, 지수가 눌리면 같이 눌릴 수 있다는 거, 그거는 꼭 우리가 참고하고 분할적인 접근 필요하다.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동동형아였습니다.